네, 또래 학생을 폭행해서 아파트 옥상에서 떨어져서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는 중학생들에게 법원이 실형을 선고했습니다.
집단 폭행과 추락사가 얼마나 관련이 있는지가 관건이었는데 법원은 피해 학생이 탈출을 시도하다가 숨졌다고 봤습니다. 박수주 기자입니다.
이렇게 맞을 바에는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. 지난해 11월 인천의 한 아파트 옥상에서 1시간 20분간 집단 폭행을 당하던 14살 A군이 한 말입니다. 온몸에 가래침을 맞고 바지를 벗는 등의 수치와 구타를 당한 뒤 옥상 난간에 매달린 A군은 40대를 더 맞아야 한다는 공포에 떨었던 것으로 보입니다. 가해 학생 중 일부는 A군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이라며 폭행과 A군의 사망은 관련이 없다고 주장해왔습니다. 하지만 법원은 A군이 극단적 선택을 한 것이 아니라 탈출을 시도한 것이라 봤습니다. 당시 탈출로가 아파트 옥상 3m 아래 설치된 에어컨 실외기뿐이었고 실제 A군이 실외기 위로 떨어지는 데 성공했지만 이내 중심을 잃고 바닥으로 떨어졌다는 겁니다. 또 추락 후 가해 학생들이 자살로 위장하자고 말을 맞춘 점 등을 미뤄 이들이 A군의 사망을 충분히 예상했다고 봤습니다. 검찰은 이들에게 법정 최고형인 장기징역 10년에 단기 5년을 구형했지만 법원은 많게는 장기징역 7년과 단기 4년을, 적게는 장기 3년과 단기 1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.
폭행의 정도와 그 피해자가 느꼈던 고통, 그리고 그 결과, 사망했다는 결과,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이렇게 봤을 때 이건 충분히 그러한 중형이 선고될 만한 사안이었다라고 판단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소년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상당한 중형입니다.
소년범은 단기형을 채우면 조기 출소할 수 있습니다. A군을 홀로 키워온 러시아인 어머니는 재판이 끝난 뒤 눈시울을 붉히며 말없이 법원을 떠났습니다. YonhapNewsTV 박수주입니다.